지금 대한민국 안방을 넘어 전 세계 OTT 시장이 트롯이라는 뜨거운 감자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3가 글로벌 공룡 플랫폼 넷플릭스 진출을 공식화하며 던진 출사표는 단순한 채널 확장이 아닌 장르의 패러다임을 바꾸겠다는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그동안 트롯은 특정 연령층의 전유물 혹은 로컬 콘텐츠라는 한계에 갇혀 있었으나 제작진은 넷플릭스의 광활한 네트워크를 통해 장르 파괴라는 필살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번 시즌 유독 타 장르 출신 참가자들이 쏟아져 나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뮤지컬의 차지연, 아이돌 출신의 간미연, 팝페라의 배다해까지 이들을 전면에 내세운 것은 K-팝 아이돌의 칼군무에 익숙한 서구권 시청자들에게 한국에는 이런 압도적인 보컬 퍼포먼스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구도의 큰 그림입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양날의 검입니다. 트롯 특유의 감성과 꺾기, 그리고 절제된 미학을 기대하는 기존 충성 팬들에게 장르의 모호함은 배신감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플릭스라는 화려한 포장지가 과연 트롯의 정체성을 살리는 치트키가 될지 아니면 본연의 색깔을 잃게 만드는 독이 든 성배가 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콘텐츠 경쟁력 분석기관의 통계에 따르면 최근 트롯 오디션의 글로벌 언급량 중 40% 이상이 이색적인 퍼포먼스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나 정작 국내 시청률이 소폭 하락하고 있다는 점은 제작진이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았습니다. 세계 시장을 겨냥한 장르 확장이 과연 안방 민심을 잡으면서도 글로벌 스탠다드를 충족할 수 있을지에 대해 저널리스트들 사이에서도 팽팽한 의견 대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본선 라운드가 시작되기도 전에 온라인을 가장 뜨겁게 달군 인물은 단연 뮤지컬의 여제 차지연입니다. 그녀의 마녀사냥 무대 하이라이트가 선공개되자마자 유튜브 조회수는 단 10시간 만에 2.2만 회를 돌파하며 가히 현역가왕급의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숫자가 보여주는 화제성 이면에는 시청자들의 날선 비판과 경악스러운 반응이 공존합니다. 3분 남짓한 무대를 대하 드라마로 만들겠다는 그녀의 포부는 대단했지만 하필이면 가장 고음을 내지르는 구간이 집중적으로 노출되면서 여기가 뮤지컬 무대냐 트롯 경연장이냐라는 근본적인 정체성 의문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트롯은 본래 목소리의 크기나 고음의 높이가 아니라 가사 한마디에 담긴 인생의 굴곡과 절제된 감정의 깊이로 승부하는 장르입니다. 하지만 차지연의 무대는 압도적인 성량과 연극적인 미장센이 주를 이루며 일부 시청자들에게는 귀가 아프다, 무섭고 부담스럽다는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실제로 한 커뮤니티의 반응을 보면 뮤지컬 배우가 트롯에 나와서 뮤지컬을 하고 있다는 비판이 상당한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반면 장르 불문의 시대에 이런 압도적인 보컬은 축복이다라며 그녀를 옹호하는 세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이 호불호의 경계선을 제작진이 교묘하게 타며 철저히 마케팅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고편에서 포착된 차지연의 좌절하는 표정과 지울 수 없는 패자의 낙인이라는 자극적인 자막은 시청자들의 심리적 불안감과 호기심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이는 단순히 실력을 보여주는 차원을 넘어 그녀가 과연 이 호불호를 극복하고 살아남을지 혹은 충격적인 방출의 주인공이 될지를 두고 거대한 도박판을 벌이는 것과 같습니다. 제작진이 의도한 이 노이즈 마케팅이 그녀를 글로벌 넷플릭스 시장의 혁신적인 아이콘으로 만들지 아니면 트롯의 정통성을 훼손한 이방인으로 낙인 찍히게 할지가 이번 4회 본방 사수를 강요하는 가장 강력한 훅이 되었습니다. 이번 4회 방송의 가장 충격적인 시나리오는 명실상부한 트롯 강자들의 방출 위기입니다. 트롯 신동이라 불리며 미스 트롯 시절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냈던 김태연과 1주차 대국민 투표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던 강혜연이 방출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은 시청자들을 경악케 하기에 충분합니다. 김태연은 우승 후보 빈예서와의 정면 승부에서 단 1점 차로 패하며 벼랑 끝에 섰고, 강혜연은 사생활 논란이 있는 소영과의 대결에서 국민 판정단의 미묘한 점수 차로 패배하며 자존심을 구겼습니다. 특히 김태연이 무대 뒤에서 쏟아낸 눈물은 단순한 아쉬움을 넘어 기존 강자가 느끼는 심리적 압박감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들의 위기가 단순한 운 나쁨이나 대진운 때문이 아니라고 냉정하게 분석합니다. 유튜브 클린 버전 조회수와 포털 사이트 검색량 통계를 보면 그 이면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김태연의 영상 조회수가 약 1.8만 회에 머물러 있는 사이 상대인 빈예서는 무려 7.7만 회를 기록하며 대중의 실질적인 관심도가 이미 새로운 인물에게 이동했음을 수치로 입증했습니다. 강혜연 역시 대국민 투표 1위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실질적인 무대 영상 조회수에서는 구수경 등 신흥 강자들에게 크게 밀리고 있습니다. 이는 팬덤의 규모는 크지만 일반 시청자들의 시청 몰입도와 화제성 면에서는 이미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팬덤의 화력이 분산되고 기존 강자에 대한 시청자들의 피로도가 쌓인 지점에서 제작진은 이들을 방출 후보로 밀어넣으며 서사의 극적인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들의 점수 배분 또한 흥미롭습니다. 강혜연과 소영의 대결에서 연예인 판정단은 100점 차, 국민 판정단은 30점 차의 근소한 차이를 보였는데, 이는 마스터들 사이에서도 이들의 무대에 대한 평가가 팽팽하게 엇갈렸음을 의미합니다. 빈예서는 현재 현역가왕 3의 명백한 에이스이자 화제의 중심입니다.
예심 무대 하나로 유튜브 누적 조회수 130만 뷰를 달성했고 마스터 점수에서도 1166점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기이한 모순이 발생합니다. 실력적으로 나무랄 데 없는 그녀에게 마스터들은 아이답게 불러라, 기교가 너무 많아 느끼하다라며 연일 브레이크를 겁니다. 특히 본방송 전 배포된 보도자료의 빈예서 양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라는 자극적인 문구는 커뮤니티와 팬덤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는 저널리즘적 시각에서 볼 때 전형적인 완성형 가수에 대한 서사 억제기이자 고도의 가스라이팅형 연출로 해석됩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흥행 공식은 명확합니다. 실력이 부족한 참가자가 역경을 딛고 성장하는 과정을 서사로 팔아야 시청률이 나옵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미 보컬적으로 완성되어 있어 제작진 입장에서는 팔만한 성장 스토리가 부재한 상황입니다. 결국 제작진은 인위적으로 그녀의 완벽함에 기교라는 딱지를 붙여 결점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빈예서의 보컬은 이미 성인의 감수성을 넘어섰는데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 그녀를 억지로 어린아이의 틀에 가두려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실제로 마스터 정훈이나 주현미의 조언은 음악적 조언의 범주를 넘어 참가자의 개성을 정답이라는 이름으로 통제하려는 압박으로 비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에이스 흔들기가 시청자들에게 전이되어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강력한 신뢰 위기를 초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중은 바보가 아닙니다. 유튜브 조회수와 각종 지표에서 빈예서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터들의 점수나 심사평이 대중의 법단과 어긋날 때 시청자들은 이를 가스라이팅으로 받아들입니다. 잘하는 사람을 왜 억지로 깎아내리느냐는 반발심은 프로그램에 대한 충성도를 낮추고 결국 답정너식 오디션이라는 오명을 씌우게 됩니다. 결국 빈예서가 이 잔혹한 혹평 프레임을 스스로 깨부수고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펼쳐 천재의 증명을 해낼지 아니면 연출된 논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희생양으로 소모될 것인지가 이번 라운드의 가장 날선 관전 포인트입니다. 제작진이 설정한 기교 논란이라는 프레임은 빈예서에게는 시련이지만 역설적으로 그녀가 진정한 가왕의 자질을 갖췄음을 대중에게 증명하는 가장 뜨거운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줄 다음 무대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제작진의 억압에 대한 음악적 저항이 될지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3과 미스트롯 4 등 최근 트롯 오디션 시장은 역설적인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극은 더 세졌고 홍보 문구는 더 날카로워졌지만 실제 시청률 지표는 과거의 영광에 비하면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3의 시청률이 9%대에서 정체되고 있는 것은 시청자들이 더 이상 제작진의 낚시성 홍보에 순진하게 반응하지 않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기사 제목만 보면 매일이 천지개벽 수준의 사건 사고가 터지지만 정작 본방송에서는 홍보용 문구를 수습하거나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차지연의 방출 위기설이나 홍지윤의 눈물, 그리고 빈예서의 혹평 논란 역시 본방송에서는 다른 맥락으로 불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참가자들을 음악적 동료나 예술가로 대우하기보다 오직 시청률과 조회수를 위한 미끼로만 소비하는 제작진의 태도는 대중에게 깊은 피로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실력 있는 현역 가수들이 자신의 모든 커리어를 걸고 나온 무대를 한갓 이야기거리나 논란의 도구로 전락시키는 행태는 장기적으로 트롯이라는 장르 자체의 품격과 생명력을 깎아먹는 행위입니다. 오디션은 부족한 사람을 키우는 재미도 있지만 이미 잘하는 사람이 자신의 정점을 찍는 것을 지켜보는 환희도 있어야 합니다. 이번 사회 방송에서 공개될 탈락 명단이 과연 데이터와 실력에 기반한 납득 가능한 결과일지 아니면 또 한 번의 화제성 몰이를 위한 무리한 연출의 결과물일지에 따라 프로그램의 진정성이 판가름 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노래가 아닌 논란을 소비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무대 위에서 땀 흘리는 가수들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달려 있습니다.